여러분 좀 의견을 듣고 싶은데, 경기도 초등학교 아침밥 공약이 올라왔어요. 그러니까 초등학생들한테 아침밥을 주자는 거예요. 민주당 공약이 아니라 <laughs> 여러분 국민의힘 쪽에서 김은혜 후보하고 이렇게 공약이 올라왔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러니까 저는 당이 도덕, 명분 이런 거 정치에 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게 여러분 아침밥 이렇게 공약 타면 이거 반대하면 나쁜 사람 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한국 정치 수준이 여러분 이런 데서 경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등학교 아침밥 공약 이렇게 되면은 그래 오케이 명분은 알겠어. 좋은 말이네. 그런데 이거 얼마짜리 공약이야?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좀 찾아봤는데 이게 얼마짜리 공약인지가 잘 안 나와요. 돈이 얼마 드는. 그냥 뭐 그냥 쉬운 건가? 별나라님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도덕적 명분론을 기반으로 한 정치 의제는요, 상대방 인격을 공격해요. 이거 반대하면 개새끼 뭐 이런. 이게 좌파 애들이 하는 방식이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포퓰리즘 정책이 나오는데, 이걸 저는 김은혜 의원이 도대체 철의 여인인지 따뜻한 엄마인지 모르겠어. 이게 보수 정당에서 보수 후보가 이런 공약을 내는 거는 <laughs> 나는 진짜. 그러니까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요, 이런 식의 명분론을 앞세워가지고 민식이법, 응? 학교 앞에선 30km 달리란 말이야. 무조건 그게 옳지, 나머지는 다 틀렸어. 그래서 엄마도 갬성에 입각한 그 국회에서 입법 활동하고요. 탈원전이요. 원전은 나빠. 그런 거 하죠. 그 대북 정책도 통일은 좋은 거야. 감상에 치우쳐서 일이 산으로 가는 경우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죠. 그래서 일단 저는 이게 도대체 얼마짜리냐, 얼마짜리 공약이냐, 이거 아직 뭐 여러분 누가 찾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. 이게 도대체 얼마짜리. 그래서 그 경기도의 여러 교육감 후보, 임태희 후보 and 뭐 그때 지자체에서도 이거에 대한 멘트가 나오는 것 같은데, 나는 우리나라 보수들이 머가리가 빠졌다고 보는 거예요, 이런 거에서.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이, 저의 질문이 이게 얼마짜리 공약인지 첫 번째. 그리고 여러분, 아침밥 먹으려면 애들이 학교를 몇 시까지 가야 돼요? 자, 12시에 점심시간이에요. 아무리 애들이라고 하지만 12시에 점심시간이고 9시에 등교 시간인데 아침밥 먹으려고, 아침밥 먹기 위해서 학교를 더 일찍 간다?
그러면 여러분, 애들만 일찍 가야 되나? 선생님들도 더 일찍 가야 돼. 그쵸? 선생님들만 일찍 가야 되나? 학교 교직원들 다 일찍 가야 돼요. 선생님들 and 행정요원들까지 다 일찍 출근해야 돼. 맞아요, 이거? 그렇잖아요. 9시에 등교하자마자 밥 먹고 10시에 그억하고 수업 2시간 듣고 또 밥 먹고, 이건 아닌 것 같지 않아요? 그럼 애들 학교, 야, 니네 밥 먹어야 되니까 아침 7시 반까지 나와라. 아침 8시까지 나와서 밥 먹고 9시에 수업 시작. 그럼 조회는 언제 해? 그리고 여러분, 내가 그러면서 이제 국민의힘이 머가리가 빠지는 양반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지역 농산물을 이용한 건강식단. 아니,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. 지역 농산물 이용하면 건강식단, 유기농, 친환경 식단 이런 게 그냥 뚝딱 떨어져? 맞아야 좋지. 지역, 그래서 여러분 농민들의 안정적인 판로가 되어준대요. 농민들이 경기도를 호구로 보고 물건 팔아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, 이런 식으로 계속 딴지를 걸면 이거에 대한 단 설명을 할 수 있나? 그리고 여러분 또 보세요. 이재명 지사 시절에 경기 농식품유통진흥원장 강의원님이었어요. 한총련 의장을 지내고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었죠. 그들도 여러분 이거 급식이요. 급식 확대되는 거. 그 사람들도 원했는데 못했어. 짬밥을 굴리다 보면 뭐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. 자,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는 업체, 어떤 업체들일까요? 농민단체들 협동조합, 사회적 기업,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이 친환경 협동조합, 친환경 사회적 기업 이런 게, 이런 거를, 이런 데서 납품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난리치면? 그런데 그게 강 의원님이 한총련 의장 출신이고 이재명 지사의 측근이었고 그랬던 분들이 이 경기농산물 유통진흥원장인데 우파들이 되면 다 이게 그냥 운동조직, 정파적인 사람 색깔 다 빼고 그냥 할 수 있어? 이렇게 정치적 세금으로 식품을 조달하는 게 시장 원리로 조달하는 것보다 더 낫다고 할 수 있어? 진짜로? 거의 다 좌파단체들일 텐데 괜찮아 진짜? And 그리고 학교 급식 노동자도 더 뽑아야 되네?
학교 급식 노동자도 더 뽑아야 되는데, 여러분 학교 급식 노동자 그때 이제 밥하는 아줌마라고 했다가 이언주 의원이 엄청나게 두들겨 맞았는데, 여러분 점심 한 끼 차려주고 고 노동시간을 일을 하고 바깥에서 식당 노동하는 분들보다 학교 급식 노동하는 분들이 훨씬 더 월급을 많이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죠? 밖에서 식당 노동하는 분들보다 여러분 급식 노동하는 분들이 시간도 짧고 돈도 훨씬 더 많고 고용도 안정돼 있죠. 그 생각은 안 해보셨죠? 급식 노동자의 비정규 노동 고용 안정 요구한다 막 이러는데, 아니 그분들 고용 안정 해주면 다른 식당 노동자들 대비 그분들의 노동 환경이 너무 좋잖아요. 그러면 거기 그 좋은 노동 환경 만들어 놓은 다음에 뽑을 때 뭐 시험 봐요? 아름아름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럼 특혜예요. 카르텔입니다. 그럼 초등학교 아침밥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아침 급식 업체 어떻게 할 거예요? 뭐 대기업에서 밀키트 시켜다가 뭐 급식, 대기업 급식 내지는 뭐 대기업이라고는 대짠 빼고 기업들의 기업 급식 이런 급식 시스템 할 거야? 아니면 지금처럼 또 직접 또 급식 설비 다 해놓고 고용하고. 이건요, 급식을 둘러싼 좌파 생태계가 쫙 형성이 돼 있는데요. 서울하고 경기에서 여러분, 이게 그러니까 그 오세훈 시장이 무상급식하고 박살이 났을 때 이후로 여러분 보세요. 이 급식 생태계를 좌파들이 죄다 먹어놨는데 이걸 또 각종 조례대로 하다 보면은 걔네들 업체들을 쓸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확대하겠다? 맞아요? 진짜 세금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요? 쓰겠어? 그러니까 세금 가지고 덤태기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세금으로 뭐 경기도가 집단 구매를 해서 공동 구매를 해서 양질의 식단을 싸게 꾸려서 애들한테 뭐 제철 과일 먹이고 막 이럴 수 있다고? 진짜? 현실성 있는 공약이야? 참 생각해볼 게 많은데 저는 따뜻한 보수 이런 거 있잖아요. 따뜻한 보수 이런 거는 좌파들의 명분론적 선동에 그냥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우파라도 지금 정치를 실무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데 왜 갬성으로 접근을 하지?
저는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국힘이 거대 정당으로 이런 공약을 삑삑 따뜻한 보수 엄마 철의 여인이면 철의 여인이든지. 지금 제가 사실은 경기도에 부탁하고 싶은 건 경기 국민의힘 지사한테 하는 건 청소거든요. 청소. 좌파들이 저질러 놓은 세금 도둑질을 싹 청소하는 걸 기대하는데 이거는 청소는커녕 걔네들 더 배불려 주겠어. 하는 짓거리들 보니까. 대한민국 우파들이 머가리가 나간 거라는 걸 계속 느끼고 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느끼는 바입니다. 이 아침밥 공약 보면서 국민의힘은 진짜 답 없다. 우파가 뭔지도 모르고 대한민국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그냥 정치를 지들 노닥거리고 내부 투쟁하는 게 진짜 단가보다. 한심합니다. 솔직히. 이 얘기 이거 그냥 여러분들하고만 얘기할까 하고 말까 했는데 선거고 나발이고 뭐 언제부터 내가 그런 거 신경 썼어. 할 말은 해야겠어. 진짜 아니에요. 대한민국 우파, 이 국민의힘.